그런데 다들 잘 나가는 댄서들 소식 가운데 안타까운 근황을 전한 댄서가 있는데요. 바로 원투의 리더였던 효진초이입니다. 효진초이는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삼월 기다려 효초 복귀할게라는 글과 함께 사진 세 장을 올려 수많은 네티즌들을 긴장시킨 것이죠.
오놀라워라.
잘 봐 언니들 싸움이다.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은 이들의 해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바로 엠넷 스트릿 우먼 파이터였죠. 말 그대로 스우파는 방영 당시 연일 화제성을 뿌리며 스트릿 댄스 걸스 파이터와 올 여름 방송 예정인 스트릿맨 파이터까지 탄생시켰는데요. 아직도 수많은 이들에게 스우파에서 멋진 댄스 퍼포먼스를 선보였던 센 언니 댄서들의 모습이 생생한 것 같죠. 그래서 이번에 오늘은 스우파 댄서들의 최신 근황을 준비했습니다. 아마도 놀랍고 어쩌면 충격적인 그들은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먼저 잘봐 언니들은 이제 시작이다라며 스우파 마지막 방송을 장식했던 홀리뱅의 따뜻한 리더 허니제이 근황입니다. 스우파 우승팀의 리더답게 허니제이는 최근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그는 최근 제이티비씨 언니들이 뛴다, 마녀체력 농구부 이하, 마체농에 출연하며 여전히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엠비씨 나 혼자 산다에서 집을 공개하기도 하며 구해줘 홈즈, 아는 형님 등 각종 예능에서 활약한 바 있습니다. 이렇게 각종 예능에서 활약하는 허니제이의 큰 인기 때문인지 수많은 네티즌들은 현재 그의 재산과 수입에 대해 궁금증을 품고 있죠. 작년 십이월 허니제이는 자신의 SNS에 오억 상당의 롤스로이스 컬리넌을 올리며 나는 아닐 줄 알았어, 자나크라고 올려 세간의 주목을 끌었습니다. 이를 두고 당시 일각에서는 허니제이가 롤스로이스를 구매한 것 아니냐라는 추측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알고 보니 허니제이가 공개한 롤스로이스 사진은 모터트렌드 코리아의 광고 영상 일부로 밝혀지며 단순한 해프닝으로 그쳤죠. 참고로 허니제이는 최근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해 삼천만 원대 폭스바겐 더 비틀을 자신의 차로 소개했습니다. 그러나 허니제이는 스우파 이후 맥주, 아웃도어, 패션 브랜드 광고를 넘어 여배우들의 전유물로 여겨지던 주얼리 광고까지 접수하며 돈방석에 앉은 것만은 사실로 보이는데요. 가장 최근에는 버드와이저 광고와 쇼미더머니텐 출신 비오와 함께 롯데제과 찰떡아이스 광고를 찍었습니다. 이어 허니제이는 최근 나 혼자 산다에서 어머니 생신 선물로 오만 원이 가득한 한약박스를 선물해 네티즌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요즘도 광고와 방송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는 허니제이는 아무리 못해도 수억 원대 이상 수입을 올린 건 확실해 보이죠. 다음은 독보적인 카리스마와 모델 같은 외모로 스우파 팬들을 설레게 했던 프라우드먼의 리더 모니카입니다. 모니카 역시 스우파가 끝난 뒤 광고와 화보, 방송가를 종횡무진하며 지금까지도 활발하게 활동 중인데요. 최근에는 거장 박찬욱 감독의 애플 프로젝트 단편 영화 일장춘몽에 안무와 출연을 하기도 해 수많은 네티즌들을 깜짝 놀라게 했죠.
박찬욱 감독은 인터뷰에서 모니카 선생님의 팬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또한 영혼의 단짝 립제이와 가수 백예린의 신곡 너머의 퍼포먼스로 콜라보레이션하기도 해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어느덧 아티스트들의 아티스트가 된 모니카의 수익도 엄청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모니카는 채널S 신과 함께 시즌투에 립제이와 함께 출연해 자신의 재벌설을 해명하기도 했죠. 모니카는 스우파 때부터 온라인에서 떠돌았던 월 매출 구천만 원에 대해 운영 중인 댄스 스튜디오의 성수기 월 매출이 구천만 원인 것은 맞다라고 털어놨습니다. 다만 모니카는 스우파 이후 광고 및 화보, 방송 러브콜이 쏟아지고 출연료 역시 이전에 비해 높아졌지만 놀랍게도 댄스 클래스 수강료에는 큰 변동이 없었다고 하네요. 역시 춤을 사랑하는 모니카가 댄서를 꿈꾸는 이들을 존중하는 마음은 여전한 것 같습니다. 모니카는 아이폰, 케이티, 조니워커 등 유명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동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스우파 이후 가치가 급상승한 모니카는 댄서들한테 명품백 하나씩 돌리고 싶다라고 말한 것으로 보아 가늠하기에 벌어들인 수입이 대단한 것만큼은 알 수 있겠죠. 한편 가장 최근 모니카는 이비에스 딩동댕 대학교에 출연해 회장으로 등극하며 수많은 네티즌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모니카만큼 스우파 이후 광고계 러브콜이 쏟아진 스우파 댄서들은 더 있는데요. 그중 YGX 영보스 리정은 나이키, 브랜디, 비엠더블유, 파리바게뜨 등 광고 모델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전소미와 함께 알바천국 광고를 찍어 그 인기를 실감케 했죠. 리정 역시 정확한 수입은 공개된 바 없지만 최근 한 방송에서 어머니에게 차를 선물했다고 밝혔습니다. 리정은 어머니가 자녀에게 받지 말자 주의인데 통장을 보더니 받아도 되겠다 싶으셨는지라며 엄마가 딸 덕분에 차도 바꾼다 하니까 울컥하더라. 엄마는 내게 그 이상을 해줬으면서 이 차가 뭐라고 말해 훈훈함을 전했습니다. 한편 리정은 최근 엠넷 티엠아이 쇼에 출연해 어렸을 때 아이큐 검사를 했는데 백오십육이 나왔다. 공간지각 능력이 좋아 건축을 시키면 좋다는 말을 들었다. 그게 춤을 출 때 구상하는 능력으로 쓰인 것 같다고 말해 주위를 깜짝 놀라게 했죠. 또한 미국 유학 시절 올 에이 성적표를 공개해 수많은 네티즌들이 크게 환호했습니다. 괜히 어린 나이에 팀 리더가 된 게 아닌 리정이죠. 또한 리정처럼 가족에게 차를 선물한 flex한 댄서에는 아이키도 있습니다. 댄서들 사이에서 유죄인간으로 불리우던 아이키는 스우파 이후 남편의 차를 제네시스로 바꿔줬다고 자랑하기도 했죠. 아이키 역시 김혜수와 광고는 물론 여러 편의 광고 모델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광고하면 빼놓을 수 없는 댄서가 있죠. 바로 스우파의 진정한 승리자라고 하는 아이돌 재질 미모를 자랑하는 노제입니다. 노제는 엠비씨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광고료는 거의 칠십 배 정도 올랐다라며 예전에는 댄서 엑스트라 느낌으로 찍었는데 지금은 거의 주인공 느낌으로 찍는다. 씨에프는 열 개 정도 찍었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SNS 팔로워 수 역시 스우파 전에는 육십만 정도였는데 방송하고 나서는 이백오십만 정도 된다고 고백해 수많은 네티즌들을 깜짝 놀라게 했죠.
최근 노제의 소속사 스타팅하우스는 노제의 영향력 때문인지 오직 댄서를 위한 레이블팀 에스에이치이를 설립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런데 다들 잘 나가는 댄서들 소식 가운데 안타까운 근황을 전한 댄서가 있는데요. 바로 원투의 리더였던 효진초이입니다. 효진초이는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삼월 기다려 효초 복귀할게라는 글과 함께 사진 세 장을 올려 수많은 네티즌들을 긴장시킨 것이죠. 이어 그는 발목 인대 하나는 완전히 끊어져서 어쩔 수 없고 간당간당한 남은 인대 열심히 재활하며 건강히 복귀할게요. 나랑 재밌게 춤춰요. Are you ready? 라고 올려 네티즌들은 응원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앞서 효진초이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왼쪽 발목 인대 파열 진단과 실금이 간 상태로 콘서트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부상을 알리기도 했죠. 그러나 효진초이에게 나쁜 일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효진초이 역시 스우파 전후 확 달라진 수입을 공개해 많은 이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최근 케이비에스 조이 국민 영수증에 출연한 효진초이는 스우파 출연 전후로 최소 벌때와 최대 벌때가 백 배 차이 난다라고 밝힌 것이죠. 정확한 액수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그 역시 스우파 출신다운 가치를 증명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효진초이의 부상만큼 수많은 네티즌들이 걱정했던 댄서는 코카앤버터의 리헤이입니다. 리헤이는 올해 코로나십구 확진 소식을 전해 팬들이 걱정을 많이 했죠. 그러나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많은 위로와 격려, 응원 정말 감사합니다라는 글을 전하며 완치 소감을 전했습니다. 참고로 같은 멤버인 가가도 확진 후 해제되었다고 하네요. 또한 많은 이들은 리헤이의 단짝인 제트썬의 근황도 궁금해했습니다.
넌 못하지. 대박일 거야. 이렇게 있느니까 해야지.
앞서 제트썬은 불미스러운 일로 모습이 뜸했는데요. 최근 훅 멤버인 레이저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리헤이와 제트썬과 함께 찍은 영상을 올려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영상 속 제트썬은 마스크를 썼지만 비교적 밝은 표정을 지어 걱정했던 네티즌들은 안심된다는 반응을 보였죠. 또한 최근 제트썬은 SNS 라이브 방송으로 팬들과 소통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이제 저희가 다 양이 줄었어요. 그래서 평상시보다 못 먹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닭갈비 일단 세 개 시켰어요.
근황이 잘 알려지지 않은 댄서들도 좋은 소식으로 만나게 되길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이상 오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